정말 이거는 정말 우리 일어서서 박수 쳐야 됩니다. <laughs> 정말 저 슈퍼콘 안 그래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슈퍼콘 좋아했는데 앞으로 더 슈퍼콘이 좋아질 것 같아요.
Do you think we could ever get it back?
트롯왕자 영탁님의 즐겁고 행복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허벌뷰티의 영탁 뉴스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즐겁고 행복한 영탁님의 소식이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영탁님이 트로트 남자 가수 일 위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트로픽에 따르면요, 사월 십삼일부터 십구일까지 진행된 투표에서 영탁님이 이십사만 천삼십 포인트로 일 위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후! 와, 대박이네요. 그 다음에 그 뒤로 이찬원 십칠만 오백 포인트 이 위고요. 그리고 삼 등 정동원 구만 육천사백삼십 포인트로 삼 등을 차지했습니다. 정말 그 일 위와 삼 위의 차이의 격차가 대략 이십사만 천 표, 그리고 구만 육천 표, 압도적으로 일 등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난 삼월 구일부터 십오일까지 집계에서 처음으로 남자 가수 일 위에 선정되었는데요. 육 주 연속으로 지금 일 위를 지키고 있고요. 어, 사 주간 부분별 일 위 가수의 영상은 광화문, 명동, 서대문 중 한 곳에 오 개 전광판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정말 아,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어, 육 주간 지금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육 주간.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영탁님은 흥부자로 통하죠. 언제 어디서나 정말 활기찬 분위기를 이끌고 있고요. 저번에 라디오스타에 출연했을 때 분위기가 좋아야 된다, 도끼가 있으면 안 된다 라고 말을 하고 대기실을 돌아다니면서 이 출연자들에게 정말 그 도끼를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분위기 메이커도 같이 한 영탁님인데요. 정말 성격도 너무 밝고 노래도 잘 부르고 그리고 인사도 너무 후배든 선배든 인사를 너무나 잘하기로 소문난 영탁님, 역시 인성 인정. 자, 영탁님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응원합니다. 그리고 영탁님의 별명이 블루탁이죠. 블루탁. 여러 가지 별명이 있습니다. 트롯 왕자. 하지만 저는 이 별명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블루탁. 블루스트가 정말 멋진 영탁님인데요. 이십 일 미스터트롯 탑세븐의 매니지먼트를 맡고 있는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인스타그램에는요, 지금 미스터트롯 공식 팬카페에서 딱 삼십 시간 동안 랜선 미팅 질문 모집 중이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됐습니다. 아, 이 사진에서 이 영탁님의 이 블루핏, 정말 블루 간지죠. 블루 간지. 이게 원래 이렇게 파란색 옷이 잘 안 어울리거든요, 사람들이요. 근데 어쩜 이 블루 컬러가 이렇게 잘 받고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너무 튀어보이지도 않으면서 정말 영탁님에게 녹아드는 듯한 블루색이 너무 잘 어울리는 이 몸매나 전체적인 느낌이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다가오는 이십육 일에 영탁님이 끼리끼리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벌써부터 이게 방송을 하기 전부터 정말 뜨거운 반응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지난 십이일 날 장성규 씨가 에스엔에스에 임영웅 영탁과 찍은 사진과 함께 끼리끼리 첫 게스트 정말 감동이다. 웅탁 임영웅 영탁님을 영접한다는 글을 게시해서 정말 기대감이 정말 한껏 높아졌습니다. 이십육 일 오후 다섯 시에 끼리끼리 여러분들 많은 시청 바라고요. 우리 영탁님이 또 거기서 출연해서 저 얼마나 많은 끼와 또 얼마나 많은 이 훈훈한 장면과 재밌는 장면을 또 보여줄지 정말 한뜻 기대가 됩니다. 저도 본방사수 할 거고요. 여러분들 이십육 일 다섯 시 끼리끼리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 소식은 트로픽에서 발표한 남자 가수 육 주 일 등에 버금가는 정말 기분 좋고 축하할 소식이 하나가 더 나왔습니다. 자, 영탁님은 이십일 일 모처에서요, 아이스크림 브랜드 슈퍼콘 씨에프 촬영을 마쳤다고 합니다. 근데 그냥 슈퍼콘, 그냥 아이스크림 촬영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슈퍼콘은요, 전 세계적인 슈퍼스타 손흥민 선수가 앞전에 했습니다. 그만큼 이런 슈퍼스타, 정말 대스타가 아니면 못 찍는 씨에프가 있습니다. 근데 손흥민 선수가 앞전에 찍었던 슈퍼콘 씨에프를 저희 영탁님이 이번에 슈퍼콘 씨에프를 찍었습니다. 와, 이건 정말 대박 아닙니까? 전 세계적인 슈퍼스타 손흥민 씨의 뒤를 이어서 지금 슈퍼콘 씨에프의 차세대 스타로, 씨에프 스타로 등극을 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거는 정말 대단한 일이고요. 그 앞전에 벌써 어마어마한 스타가 나왔기 때문에 그 뒤에도 그만큼 따라주는 스타가 나오기 마련인데요. 영탁님이 손흥민 선수 뒤에 이어서 바로 씨에프에 나오게 됐습니다. 정말 이거는 정말 우리 일어서서 박수 쳐야 됩니다. <laughs> 정말 저 슈퍼콘 안 그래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슈퍼콘 좋아했는데 앞으로 더 슈퍼콘이 좋아질 것 같아요. 앞으로 영탁님이 출연하게 될 슈퍼콘 광고 어떤 모습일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 씨에프 쪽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는 영탁님입니다. 정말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영탁님인데 날씨가 환절기이기 때문에 아침과 오후의 일교차가 굉장히 심한데 항상 목 관리 정말 잘하시고 건강관리 항상 잘하시고 언제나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곁에서 정말 치유가 되는 노래, 심금을 울리는 노래를 많이 많이 불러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매주 정말 새로운 소식과 함께 영탁 뉴스가 이제 진행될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허벌뷰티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뷰티 영상이라고 관심 없어 하지 마시고 뷰티 영상도 한 번씩 봐주는 센스 <laughs> 한번 여러분의 힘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저는 마치겠고요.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정말 건강하시고 항상 여러분들에게 웃음이 찾아오는 행복한 한 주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허벌뷰티였습니다.